안녕하세요. 생활 속 숨겨진 과학을 찾아 파헤치는 YTN 사이언스통의 고유경입니다. 오늘 알아볼 주제는요. 살아가는데 없어서는 안 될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우리 몸의 무려 칠십 퍼센트나 차지하는 것인데요. 그만큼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것인지 함께 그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움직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이것이 없다면?
빨리 늙고 빨리 병들고 빨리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 주제를 찾아 떠난 곳은 바로 전라북도 순창. 이른 시간부터 삼삼오오 모여드는 사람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손에는 물통이 한 통씩. 도대체 어쩐 일이세요?
정수기 물도 잘 안 들어가는데 이 물은 한없이 들어가요.
아주 몸이 가뿐해지고 아픈 데가 없어요. 아픈 데가. <laughs>
겉보기엔 평범한 약수터인데 물속에 어떤 비밀이라도 숨겨진 걸까요? 내 몸이 아는 신비의 물, 함께 살펴봅니다. 예로부터 물 좋기로 유명한 전라북도 순창엔 사계절 변함없이 따뜻한 온천수가 흐르는데요. 유독 특별한 성분이 많아 유명 인사가 됐습니다.
수소가 나오는 온천입니다.
비밀은 바로 수소? 한국의 좋은 물로도 선정된 순창의 온천수엔 수소가 풍부하다는데요. 그 효과는 어떨까요?
순창 온천수는 일반수에 비해 수소 농도가 높아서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 제거를 함으로써 항산화 능력이 향상되는 걸로 연구되어 있습니다.
몸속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인 수소가 많은 순창 음용수. 여기에 나노버블 특허 기술을 도입해 특별한 물을 개발했는데요. 그 원리는 물속에 초미세한 나노 크기의 버블을 생성해 수소를 주입하는 원리입니다.
수소를 가지고 어, 기포를 만듭니다. 사십 미크론 이하의 기포를 만들어서 일정 시간 용액 속에 있으면 버블 자체가 지 스스로 적어져서 어, 자기가압 효과를 일으킵니다. 그 자기가압 효과가 일어나서 백 나노 이하로 갔을 때 이 백 나노 이하의 버블을 나노 버블이라고 합니다.
나노버블 기술로 수소가 한층 더 풍부해진 수소수. 다른 물에 비해 수소가 얼마나 많은지 직접 실험했는데요. 일반 생수와 수돗물, 순창 온천수와 비교했을 때 나노버블수의 수소량은 어느 정도인지 직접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극명하게 높았는데요.
물의 구성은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졌듯이 이 활성산소는 수소를 통해서 가장 안전한 상태, 우리 몸에 해를 주지 않는, 독성을 갖지 않는 상태로 중화가 되기 때문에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는 수소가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만병의 근원인 다량의 활성산소를 잡는 강력한 방패, 나노버블 수소수. 이 물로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없을까요? 강남의 한 헬스장에서 그 주인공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한눈에 봐도 다부진 체격들, 그들의 손에는 늘 나노버블수가 함께했습니다.
수소물을 먹으면서 피로도는 확실히 반감을 했고요. 다음 날에도 상당히 상쾌하게 일어났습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편인데 음, 이 물을 먹고 나서 조금 갈증 해소도 빠른 것 같고 다른 이온 음료나 뭐 음료를 섭취했을 때보다 조금 수분 보충이 좀 더 빨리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수소수를 마시기 전과 후 두 남자의 몸속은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일정한 간격으로 소변을 채취해 혈액 내의 활성산소를 각각 측정했는데요. 과연 수소수를 마신 후 몸에 유해한 산소가 빠져나갔을까요? 결과는 삼천 대의 수치가 이천 대로 변화. 또 다른 남성도 역시 활성산소 수치 하락.
운동선수들이나 보디빌더들은 근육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활성산소 및 노폐물, 젖산들이 많이 분비가 됩니다. 수소는 이런 노폐물, 젖산, 활성산소를 제거하는데 가장 강력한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목 넘김이 다른데요? 건강에 좋은 수소가 많이 함유된 나노버블 수소수. 이 수소수는 수소가 기체로 변하면서 주위에 날아가는 현상을 막아주기 때문에 수소의 몸속 흡수율을 높여준다고 하는데요. 이 수소수가 사람이 마시는 물 외에도 다른 곳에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 현장 함께 만나보시죠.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섬, 제주도. 관광지 특구인 제주도에는 무려 삼만여 마리의 어류가 삼 년 동안 나노버블수를 먹고 자란다는데요. 그 비결은 바로 사료에 수소수를 섞는 것. 효과는요?
면역력이 더 강해진 것 같습니다. 훨씬 더 질병에도 강해진 것 같고 사료 효율이라든가 다른 여러 가지 건강 면에서 기존에 양식했던 것보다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곳은 전라북도의 한 버섯 농장.
이곳이 나노버블수를 이용한 꽃송이버섯 재배하는 곳입니다. 들어가 보시죠.
특수한 버섯까지 재배한다는데요.
이게 이제 그 키우기 어렵다는 꽃송이 버섯입니다.
바로 물의 면역성이 풍부한 나노버블 수소수를 섞어 수증기로 쐬는 방법인데요. 대량 재배가 어려웠던 꽃송이 버섯의 재배 시간을 줄이는 효과를 톡톡히 봤다네요.
나노버블수를 이용해서 어, 꽃송이 버섯을 재배했더니 시중에서 약 구십 일 걸리던 버섯이 약 오십 일 정도, 그리고 효율이 어, 백 개 들어갔을 때 오십 퍼센트 정도 성공을 하는데 팔십 퍼센트 이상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모자라 특별한 곳의 활력소로 애용되고 있는 나노버블 수소수. 이제는 온몸에 바르기까지 한다는데요. 과연 어떤 곳?
수소수가 스파나 테라피 등 건강과 미용 분야에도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기대되네요.
그 현장 엠씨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나노버블 수소수가 들어간 곳은 바로 컬러 테라피 화장품. 다양한 색으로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테라피 오일의 원료뿐만 아니라 스파 그리고 피부 관리까지 뛰어난 효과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반적인 오일보다 흡수도 빠를 뿐더러 어, 성분의 침투력을 어, 진피층까지 도와주는 그런 특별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오일과 비교 실험 개시. 나노버블 수소수가 뛰어난 피부 흡수력을 자랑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수소가 가득한 나노버블 수소수로 몸까지 담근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이 물이 바로 나노버블 수소수인데요. 먹기도 아까운 물로 스파를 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을까요?
일반 스파보다 한층 더 차별화된 수소수 스파. 그 효과를 직접 물어봤습니다.
일반 스파랑 다른 점이 우리 몸 안에 흡수가 굉장히 빠르게 되세요. 음. 그래서 활성산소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빠르게 제거되는 효과가 있으시고 일반적인 스파를 하셨을 때보다 오 분 이내로 땀이 굉장히 많이 나세요.
네.
일반 스파보다 독소 배출이 빠른 수소수 스파. 신기하게도 입수하자마자 온몸에 송글송글 땀방울이 맺혔는데요.
제가 원래 땀이 잘 안 나는데요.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땀이 많이 나고요. 이게 다 노폐물이 빠지는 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게다가 노화 방지의 특효인 나노버블 수소수에 팩을 적셔 얼굴에도 영양분 듬뿍 공급. 머리부터 발끝까지 수소수로 테라피를 체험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안색이 굉장히 환해지고요. 확실히 개운한 것 같아요. 물은 만물의 근원이기 때문에 모든 것은 물에서 시작해서 물로 돌아간다는 속담까지 있습니다. 무심코 아무 생각 없이 마셨던 물, 이제는 더 건강하게 마셔서 몸을 보호해 보시면 어떨까요? 생활 속 과학을 파헤쳐보는 사이언스통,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